연예기획사는 한 명의 연예인을 잘 발굴하는 게 중요하죠. 아무리 많은 연예인을 데리고 있는 것보다 확실한 스타가 중요한데요. 현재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방탄소년단이 그렇고 아이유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트롯계에는 임영웅이 있습니다. 사실 임영웅은 소속사가 큰 곳이 아니라서 과거에는 소속사 대표와 둘이서 꾸려갔습니다. 스스로 메이크업과 헤어를 만지며 열악하다면 열악한 환경에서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그 덕분인지 소속사 대표와 임영웅의 사이는 누구보다 끈끈하다고 하죠. 임영웅은 소속사 대표에 대해서 색깔을 만드는 분이 아니라 본인의 색을 자연스럽게 나타나게 해준다고 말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고, 소속사 대표는 임영웅에 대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준비를 한다며 남몰래 연습하고 노력한다면서 임영웅의 성격에 대해서 설명했죠. 특히 둘 다 말이 없는 편이라 자동차로 이동할 때 무려 5시간 동안 아무 말도 안 한 적이 있다고 하죠. 그렇게 서로 티를 내지 않지만 서로가 서로를 엄청 소중하게 여기는 듯한데요. 특히 소속사 대표는 무대에 오를 준비를 하는 임영웅을 위해 임영웅의 구두를 손수 닦아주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죠. 그렇다면 소속사 대표가 임영웅을 처음 만났을 때 첫인상과 함께 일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임영웅은 1대1 오디션 당일에 노래를 끝내고 이야기를 나누다가 소속사 대표가 같이 한번 해보자고 했고 그날부터 같이 했다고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단숨에 임영웅과 함께하길 결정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임영웅과 소속사 대표는 2016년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소속사 대표는 임영웅을 처음 보고 사실 노래로서는 잘 몰랐다고 합니다. 지금 같은 모습이 아니었고 노래를 잘하고 잘생겼다는 느낌보다는 건실하다는 느낌이었고, 보통 노래하는 친구들은 좀 물이 들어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임영웅은 아르바이트하면서 열심히 어머니랑 둘이 산다는 이야기를 밝게 했다고 하는데요. 소속사 대표는 거기에 첫날 마음이 움직였다고 합니다. 서로에게 의지하며 잘 헤쳐왔기에 지금의 임영웅이 있을 수 있었겠죠. 앞으로도 두 사람의 좋은 인연이 오래가길 바랍니다.